안녕하세요. 이렇게 또 돌아왔습니다. 몰골이 좀 말이 아니네요. 일하다 와가지고 열심히 배달하다가 오늘은 조금 일찍 퇴근했습니다. 제 차 자가정비 하려고요. 내일부터 금요일 아침까지인가 비 예보가 있어서 저는 야외 주차장을 쓰기 때문에 시간을 내야 할 것 같아서 일찍 퇴근하고 작업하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자동차 접지를 할 거고요. 제 차는 레이인데 사실 모닝 레이는 아마 이 영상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사실 껍데기만 다르고 같은 차라 진배 없어서 많은 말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뭐 접지인데 뭐. 근데 저도 처음 해봐서 그런지 걱정도 되고 하지만 잘 해보겠습니다. 내용물은 뭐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접지 선하고 결합하는 나사랑 저거 이름을 뭐라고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렇게 있더라고요. 이런 접지 작업을 할 때 포인트는 배터리를 잘 빼놓는 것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마이너스 단자 관리도 잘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배터리 아래에 있는 저 받침대 트레이라고 하죠. 저것도 빼야 되는데 저기 아래에 이제 미션 접지 부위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하나 빼고 있습니다. 배터리를 뺀 모습이고요. 이제 저 4개의 나사도 마저 풀어주면 미션 접지 부위를 찾을 수 있다고 합니다. 배터리 트레이까지 다 뺐고요. 저기 그림자에 가려진 검은색 작은 부위가 제가 확인한 바로는 미션 접지하는 부위라고 알고 있습니다. 저기였는지 아니면 요건지 좀 다시 확인을 <laughs> 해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아무튼 다시 찾아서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접지 포인트를 확인하고 왔습니다. 이 오른쪽 조수석 쪽 차체에 있는 저거하고요. 그리고 엔진 접지는 여기, 발전기는 여기, 미션은 이게 맞다고 하네요. 요 왼쪽 거 살짝 그림자에 가려진 거. 그리고 마무리는 요 검정 색깔 선, 이게 IBS 센서 달린 마이너스 단자인데 여기 나사 풀고 접지를 마무리한다고 나와 있네요. 자, 이제 풀고 넣고 정리까지 한번 해볼게요. 일단 엔진 쪽에 이렇게 물려놨고요. 미션 쪽에도 이렇게 물려놨습니다. 근데 제네레이터 쪽이 실패해서 다른 데라도 하나 물려야 되나 생각이 드네요. 네, 일단은 제네레이터가 나사가 이 접지잭이랑 좀 아구가 안 맞아가지고 엔진, 저 아래 미션, 그리고 그냥 여기 차체에다 했습니다. 이렇게 IBS 센서 쪽에 마무리를 했고요. 차체에도 했고 마무리도 했고 저 아래 미션에도 해놨고 어찌저찌 엔진도 이렇게 물려놨습니다. 아, 이제 원상복귀하고 가야지. 물론 시동은 한번 걸어봐야죠. 원상복구는 끝났고요. 원래 5군데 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변수가 생겨서 3군데밖에 못했더니 찝찝하지만 뭐 이 정도만 해도 효과가 좋을 수도 있으니까요. 뭐 그랬다는 후기도 있고 시동 한번 걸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잘 마무리했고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시동 걸고 HUD 체크도 했습니다. 조금 특이사항이 있다면 전압이 조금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 RPM도 정상 범위로 올라왔달까? 자세한 건 광복절에 운행을 해봐야 할 것 같네요. 멸망한 자가정비 접지 마무리했고 다음에 캐패시터 오면 똑같은 걸 해보겠습니다. 접지 위치를 조금 수정을 했고요. 그리고 캐패시터까지 설치 완료했습니다. 캐패시터 마이너스는 접지한 곳에 물렸고 플러스는 여기다 이렇게 물렸고요. 대충 그냥 정리해놨습니다. 스위치 방식으로 해놔서 문제가 생기면 지가 내려가는 것 같기도 하고 비상시에 빨간 버튼 누르면 차단이 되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 당장은 시운전 나갈 시간은 없어서 일단 이렇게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근데 접지만 해도 되게 개선되는 부분이 있긴 있더라고요. 저 그런 거 체감 못할 줄 알았는데 확실히 전기 쪽에서 안정적으로 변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지 좀 진동도 줄었고 출력이 바뀌진 않지만 확실히 부드러워진 느낌이 있습니다. 지금 에어컨 켜놓은 상태인데 물론 파킹 상태긴 하지만 차분해지긴 했어요, 차가 확실히. 그래서 오래된 차에는 보약 같은 개념이 맞는 것 같습니다. 뭐 캐패시터까지 달긴 했는데 요거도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데 오늘 차 끌고 나갈 일이 있을지 모르겠네. 이 플러스를 연결할 때 이제 스파크가 튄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팍 꼽아야 스파크가 안 튄다고 하더라고요. 처음 사면 완전히 캐패시터가 방전 상태로 오기 때문에 충전이 필요해서 그렇게 된다고 하는데 저는 그게 싫어서 <laughs> 집에 있는 차량용 충전기로 먼저 충전을 하고 설치해서, 그리고 스위치 방식이어서 스위치 내려놓고 작업을 해서 더 스파크는 보지 않고 작업할 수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조금 참고하시면 도움은 될 수 있겠죠? 이렇게 접지랑 캐패시터 멸망해버린 자가정비 또 기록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하나 만지는 맛이 있네. 별 내용 없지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심심하시면 구독, 좋아요나 해주세요.